혹시 광고 스킵 버튼 기다리나요? 누르지 마세요. 제발. 앙!
감독님, 우리 제품명이 감초줄렌이니까 잊을만 하면 계속 감초를 등장시키는 거예요.
감초요?
감초요.
네, 알겠습니다. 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감초 스탠바이 해주세요. 레디, 액션!
광고를 했다! 잘했다! 예. <laughs> 그 잇츠스킨 광고 촬영장에서 감초를 찾는다는데, 감초하면 또 개그맨 저 김용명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 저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감초요. 약재!
그 감초가, 이게 감초가 아니구나.
감독님, 진정하시고요.
네.
일단 김용명 씨 감초 역할로 진행하시죠.
알겠습니다.
와! 와! 아, 뜨거워. 진정이 필요해?
감초 왔던 나의 붉은기 감초 줄렌. 감초 나 감초 우리 감초.
자, 다들 진정하시고 다시 쉬도록 할게요. 감초, 스탠바이.
반가워요, 여러분. 제가 누군지 아시죠? 한국지리 1타 강사 문쌤입니다. 들어와요. 지리산 감초 뿌리 추출물이 뭐냐면, 감초 뿌리, 지리산 감초의 뿌리를 이렇게 추출을 해서 추출물, 지리산 감초 뿌리 추출물이 들어갔다 하는 것만 통 암기하시고 이제 저만 믿고 따라 바르시면 되는 겁니다.
왜 한국지리 문쌤이 여기서 나와요?
에?